공부를 해봤는데 코어가 뭡니까? 코어는, 안녕하십니까, 타고난 약골입니다. 와, 햇살 좋다. 근데 날씨는 뭐 거의 0도에 가까운 날씨입니다. 오늘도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강한 훈련, 포인트 훈련을, 스피드 훈련을 하기에는 몸 상태가 좋지 않고 너무 추워서 다음에 해야겠습니다. 이제 대회가 있는데 목표는, 와, 진짜 춥다. <laughs> 목표는 지금 10km 38분 이내에 37분대 진입이 목표인데 컨디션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고 그러다 보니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주중에 한번 스피드 훈련 해보고 도전해 보겠습니다. 지난 며칠간, 몇 주간 이제 러닝 자세에서 뒤로 흐르지 않게, 다리가 뒤로 흐르지 않게 백 피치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근본적인 이제 문제를 좀 찾게 되었어요. 저에 대해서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찾게 되었습니다. 과한 이제 백 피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오버해서 연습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다리에 쥐가 났던 거고, 근본적으로는 뭐 백 피치가 엄청 잘 되는 그런 몸 상태는 아니에요. 백 피치고 뭐 스트라이드고 뭐 나발이고, 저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코어인 것 같습니다. 러닝에서 뿐만 아니라 걸을 때 제 평소 자세와도 연관이 아주 깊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평소에 엉덩이가 뒤로 좀 빠지고 허리라고 하죠, 상체가 약간 앞으로 이렇게 살짝 인사하듯이 이렇게 숙여져 있는 자세거든요. 한마디로 오리궁뎅이 자세. 그 자세가 이제 달릴 때도 아무래도 그게 편하니까 그렇게 오리궁뎅이로 달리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코어의 문제, 코어에 힘이 없어서라고 제 스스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해봤는데 코어가 뭡니까? 코어는 몸의 중심을 이루는 근육이고요. 뭐 복근, 허리, 골반 이 주위를 코어라고 합니다. 걸을 때나 이제 러닝할 때 이 코어의 역할이 뭐냐면 몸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힘의 전달, 다리면 다리, 팔이면 팔, 이 힘의 전달성을 좀 도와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러닝에서의 이 안정성, 이 안정성이 높아져야 뭐 자세를 바꾸든 뭐 빨리 달리든 오래 달리든 안정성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안정성이 곧 효율성이 되는 것 같고, 이렇게 한 발 한 발 내딛는 몸의 중심이 한 발 한 발 이렇게 균형을 잡아가는 운동이기 때문에 코어가 약하면 몸이 많이 흔들리거나 불필요한 움직임이 생길 수 있어요. 그건 에너지 낭비로서도 굉장히 안 좋고 부상당할 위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코어를 잘 잡아주는 거, 그 중에서도 저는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걸 이렇게 다리에 추진력을 생기게 하는 거는 이 코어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코어가 발달될수록 몸이 안정적이고 안정적으로 빨라지고 상체의 리듬도 좋아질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코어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골반이 뒤로 빠지면 생기는 문제들이 있어요. 골반이 뒤로 빠지는 거를 후방경사라고 합니다. 골반 후방경사는 러닝할 때 좋은 점은 하나도 없어요. 안 좋은 점만 있습니다. 그 안 좋은 점들을 몇 가지가 있는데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골반이 후방경사이면 허리하고 고관절이 좀 과도하게 긴장을 한다고 해요. 엉덩이가 뒤로 빠지니까 고관절이 이렇게 스트레칭이죠. 더 이렇게 각도가 잘 안 나오는 것 같고, 하체가 이제 좀 부자연스럽게 움직이겠죠. 아무래도 골반이 뒤로 빠져 있으니까. 그리고 그럼으로써 이제 고관절이 부상을 당할 수도 있고요. 실제로 저는 굉장히 오래된 고질적인 병이어서, 부상이어서 그냥 넘어가는데, 이 고관절 쪽, 골반 쪽, 오른쪽 골반 쪽이 상당히 아픈 상태예요. 뭐 아프다고 해야 하나, 좀 뻐근하다고 해야 하나, 항상 낫질 않고 있습니다. 이게 저는 허리 뭐 디스크인가 해서 검사도 여러 번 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지금 와서 이제 이렇게 달리기 자세에 대해서 공부하다 보니까 느꼈는데, 골반이 후방 경사가 이제 심한 상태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걷고 달리고 하다 보니까 고질적으로 고관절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골반이 후방 경사가 되면 다리가 이제 스트라이드가 되잖아요. 달리기를 할 때 디디는 앞발이 상당히 비효율적일 것 같아요. 골반과 이제 몸통과 머리가 이렇게 일직선이 된 상태에서 몸이 앞으로 나가면서 앞발이 뻗어지는 거하고, 골반이 뒤로 빠진 상태에서 앞발이 뻗어지는 거하고 효율이 많이 다르겠죠? 그렇지 않을까요? 제가 이제 이렇게 오른쪽 골반, 고관절이 아픈 게 다 이유가 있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골반이 이제 뒤로 빠지면서 문제점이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잖아요. 약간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면서 효율적이지 못한 이제 다리 운동이 되겠죠, 러닝이 저한테. 그러니까 이제 장거리 달리 시 다리의 데미지가 후방경사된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효율적이다.
몸에 안 좋다, 다리에 좀 데미지가 좀 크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골반 후방 경사가 됐을 때 저한테 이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리가 뒤로 흐르는 것 같고, 엉덩이가 뒤로 빠져 있고, 뭐 이렇게 달릴 때 약간 좀 어설프다고 하죠. 그런 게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올바른 러닝 자세를 하려고 어떻게 해야 하냐, 그거는 일단 제가 몸소 좀 보여주면서 해야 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러닝 할 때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보강 운동이 좀 저한테는 필요할 것 같아요. 코어 운동. 코어 운동 중에서는 이제 플랭크, 가장 유명한 플랭크 아시죠? 누워서. 그 다음에 dead bug. Dead bug는 이제 엎어지는 게 아니고 누워서 이렇게 하는 거. 누워서 이렇게 서서 해도 괜찮네요. <laughs> 요거 이런 거 좀 많이 해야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마운틴 클라이머. 둘, 둘, 셋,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간단히 보여주는데, 요거 이런 보강 운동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몸 전체를 정렬하는 거. 엉덩이, 제가 이 상태에서 약간 이렇게 되거든요. 엉덩이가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걸을 때도 이게 편하니까 이렇게 되니까 여기 이제 긴장이 풀리고 여기가 이제 배가 그렇기 때문에 뱃살도 많아지고 그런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좀 정렬, 후방경사 안 되게 정렬, 엉덩이에 약간의 긴장, 엉덩이를 내리고 복근의 앞쪽에 힘을 살짝 주고 정렬, 몸이 일직선이 되도록 항상 걸을 때도 이렇게, 걸을 때도 앞으로 이런 느낌. 이건 지금 이제 제가 보여드리려고 오버하는 거고, 뛸 때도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하면, 지금 여기가 제가 상당히 안 좋거든요. 골반이, 고관절이. 항상 뛸 때도 이렇게 이렇게 나가야 돼요. 이렇게 걸을 때 몸이 정렬. 그리고 보폭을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줄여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몸이 편해지려고 뛸 때 마찬가지겠죠. 뛸 때도 이렇게 하다 보면 몸이 보폭이 커지니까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빠지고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과하게 표현한다면 이렇게 이렇게, 요거보다 이 상태에서 정렬된 상태에서 약간 기울어지면서 이렇게 기울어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데 이게 보폭이 이제 작아지면 내 몸에 맞게 몸 안에서 놀겠죠, 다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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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근데 뭐 보폭이 넓어지려면 뭐 이렇게 가야겠죠. 이러면 안 되고, 최대한 저는 몸을 일단 코어가 발달해야 하기 때문에 코어 중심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제 발 착지도 마찬가지예요. 발 착지도 여기서 너무 이렇게 나가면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아니면 이렇게 되던가. 이렇게 하면 당연히 뒤꿈치로 되고, 그러지 않고 여기서 내 몸 앞에서 내 가슴과 같이 나간다. 엉덩이 이렇게 빠지면서 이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몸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펴진 상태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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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착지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걸을 때나 달릴 때 엉덩이의 힘, 엉덩이와 코어의 힘, 엉덩이와 코어로 달린다, 엉덩이와 코어의 중심으로 달린다, 허벅지의 힘으로 달린다가 아니라 엉덩이의 힘, 코어의 힘으로 달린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엉덩이로 밀면서 나간다. 이렇게 엉덩이로 밀면서 이렇게 허벅지로 달린다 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과하게 표현했을 때 이럴 것 같으니까 엉덩이의 힘으로 달린다. 약간 기울기도 이 몸이 펴진 상태, 기울기가 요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후방 경사가 되면 이렇게 등에도 과한 긴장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뭐 햄스트링도 안 좋아질 것 같고, 후방 경사는 안 되고 엉덩이가 자꾸, 저 같은 경우는 엉덩이를 이렇게 내민다는 마음, 이렇게 이렇게 내밀어서 기울기, 기울기, 내민 상태에서 기울기, 이렇게 이 연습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걸 며칠 이렇게 연습을 했더니 팔도 자연스럽게 힘이 빠지더라고요. 엉덩이로 코어로 이렇게 달린다, 코어로 달린다 이렇게 하니까 팔에도 힘이 좀 빠지고, 이 코어에 이렇게 긴장을 주는 게, 코어를 긴장해서 달린다는 게 여러모로 제 생각에는 제 몸 상태나 이런 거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시 달리면서 얘기할게요. 지금도 티는 안 났지만 <laughs> 코어가 먼저 나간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보폭을 좀 줄여야겠죠. 야, 이거는 러닝 뿐만 아니라 제 삶 속에서도 이 코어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저한테는 너무 코어, 이 복근 이런 데 편하게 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고관절이 조금 부상이 있어진 것 같고, 골반 후방 경사가 심해지면서 부상이 있어지는 것 같고, 달리기에서도 근본적으로 효율적이고 잘 달리려면 그런 부분이 개선이 돼야 할 것 같습니다. 러닝 할 때 코어의 중요성을 알아봤어요. 제 몸을 마루타 삼아서. 분명히 저 같은 경우도 있을 것이고, 저처럼 유독 배, 복근 이런 곳이 안 좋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진짜 러닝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러닝을 코어 운동이라 생각하고 엉덩이 운동이라 생각하고 달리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게 이제 금방 나아지진 않겠죠. 예를 들어서 지금 동아 마라톤이 103일 남았는데 동아 마라톤 때까지 엄청난 변화가 있진 않겠지만, 그래도 코어 운동 꾸준히 하면서 이 자세, 바른 자세, 머리, 가슴, 머리, 등, 가슴, 엉덩이, 골반 하나라는 생각, 젓가락으로 봤을 때 젓가락 하나 일자라는 생각으로 달리다 보면 지금보다 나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연스럽게 이제 허벅지, 다리에 이제 과도한 근육 사용도 좀 줄어들 것이고, 과도하게 사용하는 것도 좀 줄어들 것이고, 좀 유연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달리기 자세 이제 고친다고 하다가 여기까지 왔네요. 근데 이게 근본이 맞은 것 같아요. 정말 더 잘 달리고 부상 없이 더 오래 달리고 더 효율적으로 달리고 싶으면 코어 운동 중요할 것 같습니다. 코어 운동이라기보다 몸이 일직선, 일자, 몸이 일자가 된다는 그런 마음으로 배와 복근과 복근 뒤에 등, 그 다음에 허리죠. 복근, 허리, 엉덩이, 이 세 가지로 달린다는 마음. 다리는 그저 도울 뿐, <laughs> 팔도 그저 도울 뿐. 자, 그러면 더 나은 이 러닝 생활, 건강한 몸을 위해서 2025 동마도 화이팅! 다음에 뵙겠습니다.